보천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보천문 단기 4352년 10월 11일을 맞이하여 전라남도지사 김영록은 삼가 하늘에 고하나이다. 전남도민이 오늘 한마음으로 풍성한 추수감사의 제를 올려 은혜를 흥경하오니 하늘문 활짝 열어 기쁘게 화답하소서. 남도의 맛과 멋 세계로 미래로 라는 주제로 26번째 남도 음식 문화 큰잔치를 마련하였으니 남도의 맛과 멋이 넘치는 이 잔치에서 전남도민과 세계인이 함께 덩실덩실 어깨춤을 추게 하소서. 전라남도 새천년에 밝고 큰 길을 터주시고 전남도민 앞날에 풍요로운 미래를 열어주소서. 그리하여 생명의 땅 어떤 전남이 오래오래 행복을 누리도록 해 주소서. 남도의 맑은 술과 핵곡식으로 정성껏 음식을 지어 올리오니 흠향하시고 서로 섬기고 받드는 아름다운 풍속이 산과 들과 마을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남도 관광 1번지 강진에서 제26회 남도 음식문화 큰 잔치가 이처럼 국민들의 뜨거운 성원 속에서 이렇게 성대하게 열리게 돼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제 전라남도 남도 음식이 대한민국을 넘어서서 세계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전라남도 음식이 세계의 입맛을 이렇게 더 풍부하게 할 수 있도록 앞으로 남도 음식 문화 축제를 크게 더 육성해가고 세계를 향해서 나아가고자 합니다. 남도 음식 문화 큰잔치 화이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시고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케이크 커팅을 위한 카운트다운을 시작하겠습니다. 외칩니다. 하나, 둘, 셋, 커팅!